마을이 물에 잠긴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전남 순천시 송광면 주암댐 건설로 수몰된 마을 이야기입니다. 어머니 품과 같은 고향이 물에 잠기게 되었죠. 망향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몰마을에 공적비들이 옮겨져 세워 있습니다. 많은 비들이 세워져 있어 마음을 숙연하게 했습니다. 마을 공적비를 이전한 발자취를 설명하고 있는 판도 있었습니다. 수몰 알림판입니다. 이 많은 비들이 오래 전치되면 역사적인 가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망향각의 모습입니다. 망향비도 세워져 있었습니다. 망향각이 세워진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수몰된 마을의 이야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낙수마을, 대곡마을, 각각의 마을들이 26개 판에 세워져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두 26개 마을이 수몰되었습니다. 여기에 5,707명의 마을 주민들이 이주하였던 것입니다. 1991년 5월에 주암댐 완성으로 모두 이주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봄 가뭄이 너무 심해서 마음이 몹시 아팠습니다.